자, 항이 네 개예요. 두 개, 두 개 묶거나 아니면 세 개, 한 개로 묶어야 되거든요. 첫 번째 식은 두 개, 두 개 묶어야 돼. 얘네 둘을 묶을 건데 공통인수가 뭐야? A지. 그러면 A로 묶으면 A 더하기 B가 되고요. 어, 묶, 앞에 공통인수를 묶고 나서 이 괄호 안에 있는 애들이 다시 공통이 되어야 해. 그럼 뒤에 있는 애들 A 더하기 B니까 그냥 그대로 플러스 일로 묶는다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다시 공통인수가 나왔으니까 공통인수 앞으로 보내면, 보내고 남은 거 괄호 안에 써줘야지. 얘는 얼마가 곱해져 있어요? A. 얘는 플러스 일이 곱해져 있어요. 자, 얘는 항이 세, 네 개인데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얘 세 개 묶일 수 있겠지. 세 개 한 개로 묶을 거예요. 그러면 괄호 안에 인수분해하면 a제곱 빼기 일이 되지요. 누군가의 제곱 빼기 일이면 항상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다. 제곱 빼기 일 꼴이 나오면 무조건 합차. 그래서 왜냐면 일의 제곱은 누구와 같기 때문에 일과 같기 때문에 그래서 일이 나오면 일 제곱이라 생각하는 거예요. A 빼기 B에다 일을 한 번 더하고 A 빼기 B에서 일을 한 번 뺀다.